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리포터 강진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여러분 모시고 이 탄으로 오늘은 절만 다니겠습니다. 충남 공주의 유명한 사찰입니다. 마곡사를 찾아왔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나무 관세음보살 복을 다 쓸 것입니다. 부처님인 세계로 갈 것이다. 나는 미륵이다. <laughs> 미친 궁예다. 오만이 판매와. 좋아, 아주 좋아. 자, 가보시지요. Let's go. 예. 자, 여기 쫓아오십시오. 네. 자, 여기가요. 예, 정문이에요. 네, 여기도 유명한 사찰이죠. 자, 자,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나미아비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사바야, 사바야, 시방삼세, 옴마니 반메요. <laughs> 자, 여러분 모시고요. 자, 여기는, 어이구, 새롭게 왔는데, 저도 처음 왔어요. 같이 한번 보시죠. 이게 돌로 되게 쌓았습니다. 예, 돌잔치네요. 예, 이게 다 여러분의 가만사성 소원성취하려고 이렇게 돌을 싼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오늘 들어가겠습니다. 어? 아, 큰 사찰이네, 여기도요. 많이 많이 좀 시청해 주십시오. 강진아의 여행일기 노준석 감독님과 함께 Let's go. 예, 안녕하세요. 예, 나무 관세음보살. 예, 감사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 어머니 소원성취 무병장수 예, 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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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 불교 신자입니다.
아, 예.
네, 예, 예.
어디, 어디 절에?
저는 이제 수덕사에 다니는, 예, 예.
아, 수덕사요? 예, 예, 예산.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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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온양이에요, 집구석은.
아, 온양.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 어디서 오셨어요, 어머니는?
반갑습니다. 수원이요.
수원.
예.
아, 저, 호텔 뽀입니다, 우리가. 저, 한 티켓 좀 있어?
아, 예. 예?
예, 저, 온천 티켓 좀 드려, 어머니.
아, 그래요?
수원에서 오셨다. 왜 안 돼야 되지, 이놈아. 예, 예, 아유. 아, 여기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연못도 있고요, 등도 있고요. 어이구, 야. 예. 네, 저 처음 왔는데 뿅 가는데요. 마곡사 유명한 절이네요. 와, 물고기 있나요? 어, 거기 피라미드 벌떡벌떡 뛰는데요. 예, 여기도, 아, 동전을 던지면 여기 소원성취 된답니다. 동전을 던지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보시죠. 어우, 절 괜찮네요. 어, 부처님 석가타신 날 등도 많이 달고, 여러분, 예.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네, 네, 사진작가도 찍고, 어, 예. 절터가 좋네요. 이 나무도 수백 년, 천년 된 역사입니다. 여러분, 예. 야, 우리 사진작가님도 이거. 예. 자, 가보겠습니다. 에밀레동도 있고요. 예, 나미아미타불.
시청자 여러분 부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 이 강진아 올해 이억만 벌게 도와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나무관세음보살. 저기가 대운정이고요. 예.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인간강진아. 자, 오늘 충남 공주 마곡사에서 지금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잠시 후에 또 한번 들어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만이 판매용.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